행복한 날에도
우울한 날에도 소중한
너의 소중한 공간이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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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어줄게.
되어줄게.
되어줄게. 청년 다락방입니다.
<laughs> 오늘 우리가 함께 얘기하게 될 주제는 뭔가요? 그러면 영은이가 한번 읽어주실 수 있나요?
첫 번째 고민을 제가 그럼 한번 읽어드릴게요.
응, 좋아.
저는 겁이 너무 많아요. 제 주변 지인들은 해보고 싶은 것들을 거침없이 도전해보고 실패해도 툭툭 털고 또 도전하는데 저는 어떤 걸 하나 시작하는 게 가볍지가 않습니다. 실패했을 때 남이 나를 어떻게 바라볼지도 너무 두렵고 솔직히 무얼 해도 성공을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존감이 낮은 걸까요? 어떻게 하면 열심히 도전하고 나 자신을 믿어줄 수 있을까요?
음,
라는 고민이에요.
어때, 다들? 다들 어떤가요?
시작
말 편하게 하세요.
아, 다들 어때? <laughs> 우리 왜 존댓말 하고 있지?
<laughs>
나는 완전 너무 시작 많이 하는 것 같아. 너무 잘하는 것 같긴 하는 것 같아.
잘해? 어.
그래?
그러니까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을 때 그거를 해보려고 하는 것 같아.
아,
음,
근데 만약에 혼자 못하면은 어떻게 해서든 막 도움을 구해서라도 하든지
오,
어,
돈이 없는 게 아니면 한다.
어,
나는 좀 못하는 것 같아.
어, 음,
좀 두려움도 많고 실패해본 경험이라고 해야 되나? 도전해보려고 했을 때마다 많이 실패했던 경험들이 있으니까 뭔가 그냥 하기가 싫은 것 같은 느낌? 좀 게으름도 있고 막상 진짜 도전을 해서 하면은 좀 그런 거에 있어서 집중력이 좋은 편이라서 근데 시작하기까지의 그 과정이 좀 힘든 것 같아요.
음, 어. 근데 나도 비슷해. 나도 약간 게으른 완벽주의자여서
아,
내가 완벽하게 하지 못할 것 같으면 시작을 하고 싶지 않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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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약간 <laughs> 이런 생각이 있어. 그래서 내가 뭔가 실패할 것 같고 넘어질 것 같고, 그러니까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은 잘 시작을 못해.
음. 그 처음부터 너무 잘하고 싶은 마음이 커서 아, 진짜 내가 피아노 학원에서 좀 피아노를 배웠었는데 초반에는 그 어쩔 수 없이 좀 못 칠 수밖에 없잖아.
<laughs> 맞아. 맞아. 사실 맞지.
근데 그걸 하면서 어, 왜 이러지?
음.
아, 처음부터 좋은 소리를 내고 싶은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좀 손이 익더라고. 그 과정이 너무 힘든 것 같아.
맞아.
잘해가는 과정.
음.
그러니까 영은이랑 주안이 얘기를 들으면서 어떻게 보면은 되게 좋은 걸 갖고 있는 것 같다?
왜?
어쨌든 잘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잖아. 그리고 뭔가 이거를 완전히 좀 내 거로 만들고 싶다거나 좀 내가 완전히 숙달돼서
음,
음, 어,
음,
잘하고 싶고 그 경지까지 올라가고 싶은 게 있으니까 그럴 수 있는 것 같은데 나는 사실은 그런 마음은 없는 것 같아.
음, 어, 어,
뭐 예를 들면 어떤 걸 도전하고 싶고 내가 노래를 못 부르는데 막 나는 콘서트를 하고 싶은 마음이 막 있다고 치자?
어.
그럼 나는 무조건 해보는 스타일이야. 왜 난 두려움이 없을까?
근데 약간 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 누구한테 민폐를 끼치지 않을까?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. 내가 이거를 실패하면 남이 도대체 나를 어떻게 볼까?
음, 음, 어,
이게 뭐라고 써 있냐면은 실패했을 때 남이 나를 어떻게 바라볼지가 너무 두렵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되게 나랑 비슷한 것 같아.
음. 맞아. 근데 나도 막 두려움은 있는 것 같긴 하다. 좀 사람이 좀 좌절했던 경험들?
음,
아니면 좀 실패했던 그런 게 많으면 많을수록 더 오히려 하게 되는 게 아니라 더 무기력해지거나 아니면 더 뭔가 이렇게 물러서게 되는 것 같긴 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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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때? 실패를 했던 좌절의 경험들이 많아요?
좀 있어요. 근데 좌절의 경험이 있는데 그게 그런 큰 좌절이 아니었더라도 그냥 내 기준에 못 미치는 것들이 많았던 것 같아.
음, 음, 음,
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내 기준이 되게 높았었나? 기준을 되게 낮게 잡았으면 좀 성공했다고 보이는 것들이 많을 텐데 싶긴 해요.
음. 근데 그거 진짜 많은 얘기인 것 같아.
음.
기준의 차이도 있는 것 같아.
좀 주변 지인들은 진짜 좀 도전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좀 있으실 것 같아. 그러다 보니까 더 이렇게 느낄 수는 있겠다 싶은데, 어, 되게 도전하고 싶은 사람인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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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맞아. 비교가 되니까.
누구보다도 이렇게 글을 읽었을 때는 좀 하고 싶은 게 많아 보이는?
음, 음.
되게 해보고 싶은 게 많은 것 같아. 왜냐면 해보고 싶은 게 진짜 없으면 이런 고민조차 안 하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
아예 할 수가 없잖아.
어.
그러면 이분은 하고 싶은 게 많은 거야. 아니면 있는 거야.
음, 음.
그거를 자기도 아는 거야. 그럼 나는 그거를 그냥 두 했으면 좋겠는 것 같긴 해. 그 성공하려고 애쓰면은 당연히 부담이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즐기는 거?
맞지.
그냥 즐기는 거?
음, 음.
재밌게 하는 거? 응.
근데 나는 사실 그런 것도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. 이분은 사실 없으실 수 있지만 나는 개인적으로 왜 이상적인 성공의 뭔가 이미지라던가 이상적인 내가 이런 것들을 내 삶에서 원해 라는 사실 이미지가 있을 수 있잖아.
음, 음, 음,
근데 나는 그런 이미지가 항상 있는 것 같거든.
음, 음,
그 이미지까지 내가 가려면 해야 될 게 너무 많은 거야.
아,
아, 근데 내가 이렇게 이렇게 되려면 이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그 할 게 너무 많네?
음, 음,
귀찮다.
어,
음, 음.
그러고 그냥 안 해. <laughs> 그리고 나는 귀차니즘도
어,
<laughs> 공감 엄청 해.
있는 것 같다는 <laughs> 생각이 들었어.
난 공감이 돼요.
음.
그러니까 막 진짜 이게 주르르르륵 있으니까 난 거기까지 가고 싶지만 난 이걸 하지 않고 거기까지 가고 싶은 마음이 큰 거일 때도 많은 것 같아.
진짜. 그래. 어, 맞습니다.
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되게 사람의
어,
어,
욕심이겠지만 그래서 게을러져서
어,
어, 어.
시작을 안 하게 되는
음.
그래.
것도 있는 것 같아.
어, 어떠세요?
어.
아, 근데 장점이다. 그러니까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그 계획들이 쭈두둑 생각난다는 게.
진짜?
<laughs> 나는 약간, 아, 그치. 나는 좀 그래요. 저는 좀 어떤 성향이냐면, 뭘 하고 싶어요. 그러면은, 나도 귀찮을 것 같거든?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 게. 근데
응, 응.
어,
이게 이기는 것 같아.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마음이. 이
와,
아,
귀찮음을.
그래.
음.
어,
그러니까 그게 항상 이기니까 이거를 그냥 무릅쓰고 나도 뭐 피곤하고 뭐 힘들지만 그냥 그렇게 했을 때 오히려 나도 막 추진을 받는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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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게 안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 돼. 그러면은 포기하고 싶었는데도 하림이 생기니까 더 하고 싶어지는 그게 계속 추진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다 보니까 항상 그게 이겼던 것 같아.
어, 좋다, 좋다.
하고 싶은 마음이.
어,
어,
근데 나도 그게 안 이겨지면 안 하는 것 같아.
어, 음,
나도 하고 싶은 마음이 아예 나는 약한 거니까 그럼. 그럼 오래 못 가는 것 같아.
음, 음,
나도 이렇게 연기한다고 했을 때 훈련 엄청 했어야 됐거든.
음, 음,
뭐 보이스 트레이닝, 막 신체 트레이닝. 맨날 그 종합 운동장 크기만한 그 운동장을 거의 10바퀴를 쉬지 않고 무조건 10바퀴를 매일매일 뛰고 막 왔어야 되고 이랬거든.
야, 음,
근데 대학을 가야 되겠으니까 꾹 참고 한 거지. 그러니까 밀어 넣으면 하는데 이제는 대학교를 와버리니까 누구도 나를 그렇게 하는 사람이
맞아. <laughs>
음,
없잖아.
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완전 사람이 나태해지고
음.
어,
게을러지더라고.
진짜.
그래, 그 힘을, 그 너무 공감돼.
뭐, 그럼 어떻게 하면 이겨낼 수 있을까요?
그러니까.
일단은 이분은 도전하고 싶은 분이잖아요.
맞아, 맞아.
그냥 한번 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때는 그냥 해보면 좋을 것 같아.
음,
만약에 그림을 그리시는 분인데 진짜 하고 싶은 그런 것들 한번 그려보면 좋을 것 같고, 근데 이거에 있어서 나만 알면은 솔직히 그렇잖아.
음, 음, 음.
너희들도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두려운 거잖아.
맞아, 그렇지, 그렇지.
내가 아직 실력이 이 정도밖에 없는데 이걸 보여주면 어떡하지?
음,
약간 이런 거. 근데 그 뭔가 그런 걸 버리고 나를 진짜 믿어주면 좋을 것 같아.
<laughs> 음,
이 그림은 내 손을 통해서 나올 수만 있는 거잖아. 그 누구도 나올 수 없는 거임을 믿고 두렵더라도 조금씩 가까운 지인들이든 뭐든 피드백을 받는다는 그 마음으로 차라리 보내면서 오히려 피드백 진짜 받으려고 하면 두구두구두 막 욕먹으면 어떡해 막 이랬는데
그치, 맞지. 음,
어, 그래.
그랬는데 막상 사람들이 딱 보면 "헉, 너무 좋다" 이런 말 한 번만 들어도 힘이 생길 수가 있는 거거든.
응.
응.
맞지.
해봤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안 하면 나중에 다 후회인 것 같아.
맞아,
완전 우리는 청춘, 완전 젊은 세대인데 완전 그냥 하면 될 것 같아.
맞아. 음,
성공하려고 하지 말고 많이 이렇게 해보면 좋을 것 같아. 음, 나는.
나는 주변에 좀 어떻게 보면 세워주는 그런 주변 분들 찾아보는 게 어떨까?
음,
자기가 열심히 한 결과물을 <clears throat> 보여줘. 근데 너무 염려만 해주시고 너가 이 모양인데 뭐 되겠냐 이런 얘기를 들으면 계속 낙담이 될 것 같아서.
음,
맞아. 그리고 진짜 내가 나를 제일 먼저 믿어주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.
음, 음,
내가 나를 믿어주기 시작해야지 또 남이 나를 더 믿어주게 되더라고요.
맞아, 그런 것 같아.
그래서 내가 나를 먼저 믿어주고 먼저 사랑해주고 먼저 푸시해주고 시작하면 내가 나를 대하는 만큼 사람들이 나를 대해주는 때가 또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나에게 잘 대해주는 것 또한 내가 열심히 도전할 수 있는 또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.
음. 성공을 하겠다는 생각에 좀 내려놓으면 좋을 것 같아. 뭔가 최고가 되겠다. 막 이런 거. 대부분 좋아서 하는 사람 못 이긴다는 말 많이 하잖아.
맞아. 즐기는 사람은.
맞아. 어.
즐기는 사람 못 이긴다고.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거가 있는 것만으로도 진짜 축복이거든. 즐기면서 했으면 좋겠는 것 같아.
사소한 거라도 좀 이뤄보면은 되게 만족감이 많이 생길 것 같아.
음, 음,
저희 작은 성공부터 쌓아봅시다.
어,
맞아.
성경 구절이 생각나는데
음,
음, 음,
그 달란트의 비유 거기서 제일 마지막에 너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너에게 더 큰 일을 맡겨주겠다 하는 또 그런
음, 음, 음.
어, 어,
말씀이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. 작은 것들에 충성하고 작은 것들에 성공을 쌓다 보면은 어느샌가 나의 자존감도 점점 더 쌓이고 더 큰 성공들을 천천히 이뤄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.
어, 그니까. 어.
그럼 두 번째 질문을 제가 읽도록 할게요.
두 번째 사연?
아, 사연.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움의 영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이다라고 하잖아요. 저는 특히 절제하는 것에 어려움이 많은 것 같아요. 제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절제해야 하는 것들이 많은데요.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다들 꿈을 이루기 위해서 절제하고 계신 게 있을까요? 저도 그러면 힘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주셨습니다. 다들 어떤가요? 이분이 나눠달라고 하시니까. 다들 꿈을 이루기 위해서 절제하고 계신 게 있냐고.
저는 첫 번째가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를 로 하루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더 자고 싶고 무분별하게 멍 때리고 있고 이런 시간보다 그냥 일어나서 기도로 절제해보고 싶고, 두 번째는 밤마다 좀 감사 제목을 한 세 가지 써보고 싶은 것 같아. 밤에 그냥 핸드폰 보고 뭐 전화하고 뭐 이러다 보면 밤에 뭐 했지? 또 일어나서 또 하루를 또 불평해. 감사 제목을 쓰면 그래도 뭐라도 하는 거니까.
세 번째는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손그림을 그려보려고 합니다. 근데 이런 게 다 절제가 있어야 할 수 있는 것 같아.
좋아. 맞아.
어떤 걸 절제할 거예요, 그래서?
그러니까 좀 쉬고 싶은 마음들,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 <laughs> 마음을 절제하는 것 같아.
나는 첫 번째로 그 일찍 취침하는 거예요. 밤 10시나 11시에. 그 다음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거. 이걸 이루기 위해서는 밤 되면 핸드폰 보게 되거든요.
맞아.
하루 마무리할 때. 뉴스거리들, 뭐 이슈거리들도 보다 보면은 계속 봐요. 그래서 그거.
맞아.
연락도 좀 절제가 필요한 것 같아. 내가 자야 되면 딱 자야 된다고 상대방에게 얘기할 줄 아는 것도 필요한 것 같고. 두 번째는 건강한 음식과 규칙적인 운동인데요. 어떤 게 절제가 필요하냐면 저는 이렇게 체질에 맞지 않는 걸 먹으면 엄청 붉어지거든요.
아, 진짜.
그런데도 맛있으니까 또 너무 좋아하니까 먹게 돼요. 아예 안 먹는다고는 솔직히 말 못하고 일주일에 한 번으로 줄여보든지 완전 안 먹는 기까지 가보고 싶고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. 세 번째는 관계를 절제해야겠다. 관계라는 것도 지금은 때가 아닌 것 같아요. 때에 따라서 저에게 다 관계는 맺어질 것 같은데 지금은 어떤 사람의 내가 사랑을 얻기 위해서 인정을 받기 위해서 계속 막 그렇게 할 건 아닌 것 같고 나한테 집중해야 될 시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영어를 그 관계를 절제하면서 영어를 공부 많이 하고 싶고요. 언어 공부를. 그리고 연기를 하는 건데 계속 현장으로 나갈 수 있도록 저를 어떻게 해서든 그 현장으로 가려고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러려면은 관계를 좀 정리하고 좀 지금 나에게 있어야 될 관계 정도만 딱 잘 그 사랑을 또 주고 이것도 나 에너지인 것 같아.
유지.
근데 나는 지금 그럴 수가 없는데 이 사람 저 사람 막 이렇게 넓게 하면은 오히려 그것도 <laughs> 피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딱 그냥 관계 절제를 저는 올 한 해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<laughs> 제가 하는 게임이 있어요.
뭔 게임이죠?
<laughs> 아, 있어요. 제가 하는 게임이 있는데
어,
이게 뒷광고 아닌데.
그 게임을 끊어내야 할 것 같다. 지금
어,
아,
요즘에 계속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도 끊어내고 있었거든요. 인스타그램은 이제 내가 막 올릴 게 있을 때만 딱 들어가고 내 거 올리고 바로 나오는 거.
음,
그리고 또 유튜브도 내가 필요한, 내가 배우고 싶은 것들에 대한 영상들만 보는 절제를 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계속 유지를 하면서 그걸 절제를 하고 게임은 이제 완전 좀 끊어내는 게 유익이지 않을까, 롱텀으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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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시간들이 이제 많이 줄어들면은 그 시간들이 사실 되게 많은 것들로 의미 있게 더 많은 것들을
음,
음, 그렇겠다.
배우고 또 채울 수 있고 뭐 책도 읽을 수 있고 새로운 언어를 배울 수 있고 하니까 스크린 타임 줄이고 핸드폰을 절제를 하고 게임 절제하고 SNS 절제하고 유튜브 절제하고 하면서 그 시간들 의미 있게 채우는 거.
음, 음, 음. 음,
두 번째는 불평불만과 핑계에 대한 절제. 내가 하기 싫은 것들, 내가 해야 되는데 하기 싫은 것들에 대한 네거티브한 말을 되게 많이 달고 살더라고요.
음,
그리고 그냥 핑계를 대는 거예요. 아, 이래서 안 돼, 저래서 안 돼. 근데 이런 말들이 실체가 되고 내가 진짜 못하게 되고 이럴 때가 너무 많아서 그런 핑계와 그런 불평불만을 입에서 꺼내지 않고 끝까지 해보는 것, 시작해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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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두 번째고. 세 번째는 아까 소희가 얘기한 거랑 비슷한데 저는 원래 아침형 인간인데 어떻게 요즘 어찌저찌 하다가 아침형 인간에서 저녁형 인간이라고 하나요? <laughs> 그 올빼미족으로 약간 변하고 있는데.
음. 그래. 나도 원래, 나는 나 신형인데, 나도.
<laughs> 그니까.
난 올빼미 형이야.
음.
난 밤에 활동하는 게 너무 좋아.
아, 근데
그
진짜.
음, 다르다, 나랑.
밤이 너무 좋아. 그래?
그럼 힘든데, 결혼하면?
나도 아침이 더 좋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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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<laughs> 그래서 아침형 인간이기 때문에 그걸 다시 회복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아침 일찍 일어나고 저녁 일찍 자는 거 다시
그래요.
음,
절제하는 거. 또 소희의 절제를 들으면서 하고 싶은 절제가 음식에 대한 절제.
음, 음,
제 몸에 커피가 진짜 안 맞거든요. 항상 느껴요. 커피 마실 때마다 느껴요. 나 진짜 이거 왜 마셨지?
음, 음, 그래.
근데 항상 너무 마시고 싶어서 마시는데 내 몸에 안 맞는 음식들, 건강하지 않은 음식들을 절제하고 내 건강을 좀 더 챙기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.
음, 음, 음,
음, 그래.
아, 좋다.
저도 또 영은 누나의 얘기를 들으니까 저도 게임을 하고 있는데
아하.
음,
핸드폰으로 하는 야구 게임이에요. 근데 그게 맨날 보상을 받아.
음,
딱 들어가면 뭐
맞아, 보상이
음,
무슨 보상 뭐 선수들을 막 뽑게 해준다거나 뭐 계속 뭐 그래갖고 <laughs> 맨날 들어가서 막 그 뭐 보상들을 다 받고 그러는 거야.
있어. <laughs>
그러니까 좀 뭔가 그런 걸 절제해야 되겠어요.
음,
저도 절제하겠습니다.
좋아요. 그래서 또 사연자분도 같이 절제해가지고 열매를 맺는 그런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
보시는 모든 분들도 아직 2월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절제하고 싶은 것들을 한번 같이 적어보고 그것들을 한번 실천해보시는 2025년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리고 다들 절제해야 될 걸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세요.
음.
네.
안녕, 감사합니다.
바이바이.
성공한 경험이 있었겠지만 각자의 그게 있으니까
말을 끊지 말아주세요. 사람이 말 다 하고 하기로 어제 얘기했어가지고.
이걸 실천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건 잘라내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